그러니까 물리원 17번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P는 MV로 나타낼 수 있고 충돌 전후에 운동량이 보존된다는 걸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문제를 좀 적어보면, 자, A와 B가 있다가 양쪽으로 떨어져 나가서 운동하니까 운동량이 보존된 A의 운동량이 P면 B도 P가 되겠죠. 네, C는 질량 M인 물체가 오른쪽으로 2V의 속도로 움직이고 있고, D는 질량은 모르는데 V 속도로 왼쪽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편의를 위해서 이쪽 방향의 운동량을 플러스라고 나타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충돌 후에는 A와 C가 만나서 정지해 있고, 그 다음에 B와 D는 3분의 V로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 방정식을 적어보면 첫 번째 C와 A가 만났을 때는 2mV 마이너스 P는 정지하니까 0이 되겠죠. 그래서 P는 2mV를 얻을 수 있겠죠. 1번식을 하나 얻을 수 있고, B와 D를 보면 B의 운동량은 2mV가 되고 D의 운동량은 MdV가 되겠죠. 이게 만나가지고 MB 플러스 MD가 오른쪽으로 3분의 V로 움직이겠네요. 그래서 3을 곱한 다음에 식을 정리해보면 6MV 마이너스 3MD V는 MBV 플러스 MDV네요. V를 소거시켜주고 정리하면 6M은 MB 플러스 4MD가 되네요. 그래서 또 식을 하나 얻을 수 있고, 이 식에서 주어진 것 중에 하나가 운동에너지가 <laughs> C가 B의 2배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식을 이용해서 식을 만들어 보면 2분의 1 C의 운동에너지는 M에다가 2V의 제곱이 되겠죠. 이거는 2 곱하기 2분의 1 MB VB의 제곱이 될 거고, 정리를 해보면 4M V제곱은 2MB VB의 제곱이 될 것입니다. 3식이라 그러면, 자, 우리가 구한 식 중에 초기에 P가 2MV라고 그랬죠. 이거는 MBVB하고 같겠죠. 그래서 3식을 좌우변을 서로 나눠주면 2V는 2VB가 되겠죠. 따라서 VB는 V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5식을 4식에 넣으면 2MV는 MBV가 되겠죠. 따라서 MB는 2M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MB가 2M이기 때문에 B와 D의 관계식에 있는 2식에다 넣어보면 6의 M은 2M 플러스 4MD가 돼서 4MD는 4M, 따라서 MD는 M이라는 걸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